생명의 통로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혈관을 아시나요? 바로 경동맥인데요. 오늘은 심장혈관 흉부외과 신지영 선생님 모시고서 경동맥에 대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발병 원인은 뭔지 궁금합니다.
경동맥 질환의 대부분은 동맥경화성 경동맥 협착입니다. 그 외에 혈관벽이 이제 겹겹이 찢어지듯이 분리되는 상태인 경동맥 박리나 경동맥 벽이 얇아져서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경동맥류, 거대세포 동맥염이나 다카야스 동맥염의 경동맥 침범, 그리고 혈관벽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고 좁아지는 형태가 염주알처럼 울퉁불퉁해지는 섬유근 이형성증 등이 있습니다. 경동맥은 심장에서 뇌로 혈류를 공급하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무증상이라 하더라도 조기 발견과 꾸준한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평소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소중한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